지금 대한민국은 매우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역사적 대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비상계엄은 상상조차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대통령의 친위 군사 쿠데타가 현실이 됐습니다.
12.3 비상계엄 선포, 대통령 탄핵소추와 구속기소까지 국가적으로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지난 12.3 비상계엄 선포는 21세기 대한민국에서 납득할 수 없는 조치였습니다.
주 4.5일제를 거쳐서 주 4일 근무 국가로 나아가야 합니다. 연금개혁처럼 당장 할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시급한 모수개혁부터 매듭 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측에서 제시하신 소득 대체율 44%는 우리 민주당이 최종안 45%와 1% 간극에 불과합니다. 회복과 성장을 위해 가장 시급한 일은 민생 경제를 살릴 응급처방, 바로 추경입니다.
작년 9월 정부는 연금개혁안을 국회에 제출했지만 지금까지 국회 논의는 중단되었습니다. 민주당의 주장대로 구조개혁을 빼고 자동 안정화 장치도 없이 소득 대체율을 45%까지 올리는 모수개혁만 한다면 국민연금기금 고갈 시점이 고작 8년 정도 늦춰질 뿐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이 줄곧 모수개혁과 구조개혁을 함께 하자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우리 당은 추경 논의를 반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원칙과 방향이 필요합니다.
공공주택과 지방 SOC, 고교 무상교육 국비 지원, 그리고 인공지능 반도체 등 미래 산업을 위한 추가 투자도 꼭 필요합니다.
AI, 반도체와 같은 첨단 산업 육성에 우리 미래가 좌우되는 시대입니다. 첨단 산업은 충분한 에너지의 뒷받침이 필수적입니다.
전력 생산지의 전력 요금을 낮춰서 바람과 태양이 풍부한 신안, 영광 등 서남해안 소멸 위기 지역들을 에너지 산업 중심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강력한 국내 산업 진흥책이 적극적으로 필요할 때입니다. 국내 공급망을 중심으로 하는 한국형 마더 팩토리 전략이 그래서 필요합니다. 마더 팩토리를 거점으로 소재, 부품, 장비의 국산화를 지원하고 산업, 산학 협력 등 혁신 생태계를 조성해 나갑시다.
국민의힘은 첨단 기업에 충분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도록 에너지, 교통, 통신 인프라를 통합적으로 고려한 국토종합 인프라 개발 로드맵을 구축하겠습니다.
기존의 수도권과 도로망 중심의 국토개발 계획을 에너지 인프라 중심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하겠습니다. 막대한 전력이 소요되는 첨단 산업을 에너지원과 송배전 기반 시설을 갖춘 지방으로 이전하도록 유도하고 그에 따른 세제, 보조금, 교육, 의료, 문화 인프라 같은 다양한 인센티브를 파격적으로 제공하겠습니다.
한미동맹은 우리 외교 안보의 근간이고 첨단 기술 협력과 경제 발전을 위한 주요 자산입니다. 우리 정부는 북측의 대화 복귀를 촉구하고 북미 대화에서 소외되지 않게 해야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에는 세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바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그리고 한미동맹입니다. 대한민국은 경제력 세계 10위권, 군사력 5위의 강국입니다. 한미관계도 산업동맹, 경제동맹으로 더욱 확장해야 합니다.